으로서 자꾸 그려지긴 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그린 거를 아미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For Us는 outro이기도 하고 모든 추억들을 다 이번에 뮤직비디오에서 찍었던 모든 추억들을 다 갖다 붙인 거거든요.
아.
그래서 더욱더 outro는 제게는 의미가 조금 남다른 곡인 것 같아요. 근데 팬분들이 진짜 많이 좋아해 주세요. 네.
시작하자마자 그냥 깍이더라고요.
근데 참 이게
시작부터.
야, 너무 투명한 게
<laughs> 왜냐면 팬분들은 사실 너무 감사하고 네, 너무 좋죠.
이게 참 몸이 좋은 거면은 제가 왜 하겠는데
아유, 왜요? 에이.
요즘에 운동하고 있어서 요즘에 몸이 더 좋습니다.
그럼 이제 몸이 더 좋아지면 나중에 또 이런 컨셉으로도 또 한 번 더 뮤직비디오로 우리 팬분들도 한번 기다려 봐도 되는 거죠.
아니, 저는 요즘 너무 저는 제 몸이 좋아서
예.
전 집에서 티를 잘 안 입어요.
아, 딱 집에서도 보여. <laughs> 감기 걸려요, 여러분들. 감기 걸려요. 좀 추워요. 예, 춥죠.
예.
예, 감기가 걸립니다. 아, 근데 오늘 너무나 감사한 게 오늘 시청할 우리 뮤비들은.